이번 영상은 컴퓨터그래픽기능사 실기의 시작 단계입니다. 컴퓨터 작업을 시작하며 간단하게 일러스트레이션에서 작업 환경을 설정하고 document 설정과 가이드선 정리하는 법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사용하는 환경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강의는 맥 환경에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이천이십오 영문 버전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씨씨 버전 이상의 다양한 버전을 쓰시는 분들도 전혀 문제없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맥과 윈도우의 환경은 단축키 Command와 컨트롤의 차이로 살짝 다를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인터페이스와 기능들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럼 먼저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디자인 원고에서 작품 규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규격은 백육십 밀리미터에 이백사십 밀리미터로 설정합니다. 작품 외곽선 생략하고 재단선은 삼 밀리미터의 재단 여유를 두고 용도에 맞게 표시하시오. 작품 규격에 재단선 삼 밀리미터를 포함해서 가로는 백육십육, 세로는 이백사십육 밀리미터로 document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메뉴바의 파일, New 눌러주세요. 먼저 밀리미터의 단위로 설정을 해주고 width 값은 백육십육 밀리미터, height는 이백사십육 밀리미터로 설정합니다. 컬러 모드는 씨엠와이케이 컬러로 설정하고 raster effect 해상도는 삼백으로 설정해주세요. Create 눌러줍니다. 작업 환경은 저와 동일한 상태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에서 Window, Workspace, Essential Classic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메뉴바에서 Window, Workspace, 하단에 Reset Essential Classic을 눌러주세요. 그럼 화면이 저와 같이 동일하게 보여질 거고, 여기에서 위쪽과 왼쪽의 눈금자는 메뉴바에서 View, Ruler, Show Ruler를 눌러주세요. 파일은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에서 파일, Save 눌러주세요. 바탕화면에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분들은 오른쪽 클릭을 해서 새 폴더를 눌러주고, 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새로운 폴더 눌러주세요. 새 폴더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부여받는 비번호로 설정해 주는데 여기에서는 에이 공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의 파일 이름도 새 폴더의 이름과 동일하게 넣어줍니다. 버전은 제일 상단에 있는 버전을 선택하고 오케이 눌러줍니다.
문제지 디자인 원고와 작업 document에 동일한 그리드를 적용하면 object의 크기, 위치, 배치, 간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드 작업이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디자인에 숙련될 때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작업장의 가로와 세로를 십육 등분 하는 격자선을 그리드를 그리기 위해 도구바에서 Line Segment Tool을 길게 눌러서 그 안에 있는 Rectangular Grid Tool을 선택합니다. 작업장 빈 공간을 클릭해주고 디폴트 사이즈의 width 값과 height 값은 작업 규격과 동일하게 백육십 밀리미터에 이백사십 밀리미터로 설정해줍니다. Horizontal Dividers는 삼으로 입력하고 Vertical Dividers도 삼으로 입력해주세요. OK 눌러줍니다. 메뉴바에서 Window, Align을 눌러서 정렬 패널을 열어줍니다. Align to는 Align to Artboard 선택하고 왼쪽 오른쪽의 가운데 정렬인 Horizontal Align Center 한번 눌러주고 위아래의 가운데 정렬인 Vertical Align Center도 눌러줍니다. Artboard 중앙에 배치된 격자선은 상단에 Object, Lock, Selection 눌러서 방해받지 않도록 잠가주세요. 도구바에서 Pen Tool을 선택하고 격자선의 상하 좌우의 가운데 점을 연결해서 마름모 형태로 선을 그려주세요. Smart Guide를 활성화시켜주면 object를 그릴 때 교차점이나 고정점을 정확하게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은 강제 종료하기 위해서 컨트롤, 빈 공간 클릭을 해서 강제 종료를 해주고 다시 한번 X자로 선을 그어주세요. 컨트롤 빈 공간 클릭, 컨트롤 빈 공간 클릭. 작업된 격자선은 메뉴바의 Object, Unlock All을 눌러서 잠금 해지를 해주고 도구바에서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전체적으로 바깥쪽에서 드래그를 해서 다같이 모든 선을 선택해주세요. 면색은 없게끔 선색의 아이콘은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에 씨엠와이케이의 색상값을 마젠타 백, Yellow 백으로 입력합니다. 선택되어져 있는 격자선은 메뉴바의 Object, Group을 눌러주세요. 각각 여러 도형으로 그린 object는 그룹으로 지정하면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이번에는 layer를 만들어서 가이드선만 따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의 Window, Layer 패널을 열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일은 더블 클릭해서 가이드선으로 변경합니다.
Layer 패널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롭게 layer를 열어주고 추가된 layer 이는 이미지라고 이름을 변경해주세요. 여기에서 가이드선은 왼쪽에 Toggle Lock을 눌러서 움직이지 않도록 잠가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이미지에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의 layer의 색상은 오른쪽에 빈 공간 더블 클릭해서 색상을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